코하, 안녕하세요. 코인플입니다. 벌써 뜨거웠던 한 주를 마무리하고 어느새 주말이 다가왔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코인플도 이번 주에 너무 의미 있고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정보는 플래튼 프로젝트인데요. 소정의 제작비를 지원받아 만들게 됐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플래튼은 래티스엑스 재단이 시작하고 추진했습니다. 블록체인의 기본 속성에 기반하여 프라이버시 컴퓨팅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제공됩니다. 컴퓨팅 상호 운용이 핵심 특징인 차세대 인터넷 기반 협약입니다. 플래튼은 검증된 컴퓨팅, 안전한 다자간 컴퓨팅, 제로화를 통해 구축됩니다. 지식증명, 동형 암호화 등 암호화 알고리즘과 블록체인 기술이 함께 조립된 컴퓨팅 체계로 전세계 인공지능 분산, 응용 개발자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예측 및 계산 수요가 있는 각종 기관, 커뮤니티 및 개인은 오픈소스 아키텍처 아래의 공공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최초의 다원적 세계관 GameFi 게임인 석기 문명은 플래튼 온라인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조만간 게임이 출시되고 엔에프티로 사전 예약 판매가 먼저 공개되며 이는 플래튼 레이아웃인 GameFi 영역의 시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라이버시 에이아이 컴퓨팅 네트워크인 플래톤도 성숙한 프라이버시 컴퓨팅 기술로 게이머의 디지털 자산 프라이버시와 유통을 보호합니다. 스톤전은 석기시대를 주체로 한 게임 배경으로 각기 다른 일곱 개의 문명과 종족을 둘러싸고 플레이어의 게임 세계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스톤온 게임 세계의 다양한 장면에서 풍부한 미션에 도전함으로써 개인 캐릭터의 향상과 단련을 통해 리소스와 토큰 보상을 획득합니다. 또한 스톤온의 애완동물 번식 체계가 추가되어 게임의 게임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스톤전은 완전히 자율화된 롤플레잉 게임으로 우수한 게임 엔진을 통해 구축되어 하나의 대규모 다중 접속을 구현합니다. 플레이어는 스톤온의 가상 우주 세계에서 치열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게임의 다양한 장면을 통해 개인별 영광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톤전은 완전히 자치적인 커뮤니티 구동형 게임으로 커뮤니티의 모든 참여자들이 스톤전 세계를 함께 다스리고 창조할 수 있도록 경제 시스템과 동기부여 모델을 설계했습니다. 모든 게임의 결과물은 엔에프티 자산으로 블록체인에 영구 저장되며 자유로운 조합과 거래가 가능합니다. 엔에프티 화이트리스트 활동과 획득 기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플래튼에 대해 알아봤는데 즐거우셨나요? 다소 어렵고 생소한 내용도 많이 있었을 텐데요. 코인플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고 빠르게 안내하기 위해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돼서 해외 프로젝트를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공부는 필수, 정보 습득은 서비스, dyor 필수, 김필수. 감사합니다. 코인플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